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십삼 절부터 봉독합니다. 너희 가운데 지혜롭고 총명한 자가 누구냐? 그는 선한 행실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자신의 행위를 보여라. 너희 마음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다면 자랑하거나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마라. 이런 지혜는 위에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이고 육신적이며 악령과 같은 것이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 혼란과 온갖 악한 행위가 있다. 그러나 위에서 오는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으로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위선이 없다. 의의 열매는 화평하게 하는 자들이 화평으로 씨를 뿌려 거두는 것이다. 십팔 절까지 봉독했습니다. 이 시간 증가의 말씀의 제목은 위에서 오는 지혜를 소유하라. 위에서 오는 지혜를 소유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십삼 절. 너희 가운데 지혜롭고 총명한 자가 누구냐? 지혜롭고 총명한 자가 누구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는 게 지혜예요. 그 다음에 총명은 그 깨달은 말씀을 가지고 사물과 사건을 분별하는 것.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 총명은 그 깨달은 말씀을 가지고 사물과 사건을 분별하는 것. 이게 바로 지혜와 총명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 이 두 가지를 항상 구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해달라고 구해야 되고, 또 깨달은 말씀으로 어떠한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잘 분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걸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지혜롭고 총명한 성도가 되어야 마귀한테 속지 않습니다. 마귀한테 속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지혜와 총명을 소유하게 되면 그 다음 십삼 절 하반절에 그는 선한 행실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자신의 행위를 보여라. 지혜와 총명을 소유한 다음엔 우리가 행함으로, 행실로 보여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행실을 통해서 지혜와 총명을 소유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지혜와 총명을 소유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깨달은 말씀대로 잘 분별합니다. 아, 그래서 저 사람 참 지혜로운 성도구나. 하나님 총명을 주셨구나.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고 또 분별하지도 못하고 그러한 성도는 구해야 돼요. 두 가지를 구해야 합니다. 두 가지가 뭐예요? 지혜와 총명. 지혜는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것, 총명은 깨달은 말씀을 가지고 분별하는 것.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 두 가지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면은 그것을 가지고 믿는 일을 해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지혜와 총명을 믿지 않는 자들은 몰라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당하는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멸망당하는 자들에게는 어리석습니다. 도무지 깨달을 수 없어요. 지혜가 없기 때문에. 하지만 예수를 믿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육에 속한 사람, 중생하지 못한 사람은 영적인 것을 도무지 알 수가 없어요. 육에 속했기 때문에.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총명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처럼 우리가 성령께서 말씀으로 거듭나게 한 게 참 감사해요. 성령께서 말씀으로 죽었던 영을 살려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도 영이 죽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은혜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우리가 영적인 것을 깨닫고 또 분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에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에 속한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육에 속한 사람들, 중생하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에 속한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대적하지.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며 이해할 수도 없으니 영적으로만 분별되기 때문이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것을 하찮게 여겨요. 마치 돼지가 진주를 그 귀한 것을 모르고 짓밟는 것과 마찬가지. 하지만 우린 진주가 귀한 것을 아니까 그걸 사용할 줄 알아요. 그런데 어리석은 자들, 깨닫지 못하는 자들은 귀한 것이 주어져도 그것을 발로 밟습니다. 자, 그래서 너희 가운데 지혜롭고 총명한 자가 누구냐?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자가 지혜로운 자고 깨달은 말씀으로 분별하는 자가 총명한 자입니다. 바로 성도 여러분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날마다 구해야 돼요. 계속해서 구해야 합니다. 오늘은 지혜롭고 총명한 자였는데 내일은 또 어리석은 자가 될 수 있어요. 구원을 잃어버렸다는 게 아니라 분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지혜와 총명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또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됩니다. 십사 절.
십사 절 너희 마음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다면 자랑하거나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마라.
네. 마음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안 돼요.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마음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지켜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마음을 지키라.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그 마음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습니다. 이게 아주 무서운 거예요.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그 다음에 사람 죽이는 거예요. 자랑하거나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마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육신에 속한 자들에게는 항상 시기와 다툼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삼 절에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들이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다툼이 있으니 너희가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 유형교회는 이와 같은 자들이 있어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 유형교회, 눈에 보이는 교회, 거기는 시기와 다툼이 있어요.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고, 이게 다 욕심에서 시작되고, 이것은 육신에 속한 자들. 그래서 시기와 다툼이 있다면 자랑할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일이 잘 돼도 자랑 못해요. 시기와 다툼은 진리를 거슬릅니다. 육신에 속했기 때문에 진리를 거슬르고 또 영적인 것을 거슬릅니다. 또 육신에 속하면 진리를 순종하지 않습니다. 시기하고 다투기 때문에 결국은 거짓말하는 자가 돼요. 근데 거짓말하는 자는 저 뒤에 나오죠. 그 십오 절에 있는 것처럼 악령과 같은 것이다. 마귀에게 속하는 거예요. 하지만 거짓말은 하면 안 돼. 거짓말. 하여튼간 거짓말하는 그러한 교인은 마귀한테 지는 거예요. 자기가 얘기한 다음에 그런 얘기한 적 있느냐? 없습니다. 뚝 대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바로 해야 돼요. 만약에 잘못했으면 제가 그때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바로 하는 거예요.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누구 못 속여요? 하나님 못 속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말의 실수가 있으면 안 돼요. 말의 실수. 말의 실수는 다 할 수 있어요. 말의 실수 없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근데 말의 실수한 다음에 인정하고 돌이키는 게 중요한 건데 자기가 말한 다음에 한 적이 없다고 찐뚱대는 거, 그게 아주 잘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의 실수가 없어야 되고 말의 실수를 했을 때는 잘못한 것을 인정하고 바로 돌이키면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영에 속한 자예요. 육에 속한 자는 거짓말만 하는 게 거짓말. 삼자 대면 시키십시오. 난 그런 적 없습니다.
사람은 얼마든지 그렇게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 못 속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의 말에 실수가 없어야 되고 잘못했으면 회개하고, 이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십오 절 십육 절에는 위에서 내려오지 않는 지혜의 속성. 오늘 제목이 위에서 오는 지혜를 소유하란데 반대로 위에서 내려오지 않는 지혜의 속성은 무엇인가? 십오 절 십육 절.
십오 절 이런 지혜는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이고 육신적이며 악령과 같은 것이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 혼란과 온갖 악한 행위가 있다.
네. 만나면 싸우려고 하는 자들이 있어요. 만나면 싸우려고 하는 자들. 그런 사람은 피하게 됩니다. 저거 왜 여기 또 나타났나? 저거 좀 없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 되면은 그건 참 비참한 인생이에요. 만나면 반가운 사람이 돼야, 돼야 돼요. 헤어지면 보고 싶은 사람. 아이고 좀, 좀 더 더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이 돼야죠. 어떤 사람을 피하냐 하면 만나면 싸우려고 하는 사람. 옆에 가고, 가까이 가고 싶은 사람이 없어요. 그것은 위에서 내려오지 않는 지혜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세상적인 사람. 이런 지혜는 소유하면 안 돼요. 지혜라고 해서 다 우리가 소유하는 게 아니고 위에서 오는 지혜를 소유해야지 위에서 내려오지 않는 지혜는 소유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지혜는 소유하면 안 되냐 하면 세상적인 것, 육신적인 것, 악령과 같은 것. 이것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 영적인 거와 상관없는 것. 하여튼 육신적인 것만 좋아하는 거예요. 육신적인 것. 세상적인 것만 좋아하는 것. 그렇게 되면은 마귀한테 잘 이용됩니다. 악령과 같은 것이라고 그랬는데 이거 마귀에 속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지혜를 소유하고 있는 자들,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악령과 같은 이러한 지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시기와 다툼이 있는 자들이에요. 그런 자들이 교회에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유형교회에서. 이런 자들이 누룩이에요. 욕심, 이기주의, 다른 사람 상관하지 않고 독선적인 자, 악과 독이 가득한 사람. 아주 이런 사람들은 표독스럽습니다. 얼굴만 봐도 아주 표독스러워요. 이런 자들이 누룩과 같은 자들이에요. 이런 자들이 온갖 악한 행위를 저지릅니다.
그래서 성도는 시기하면 안 돼요. 다투지 말아야 합니다. 시기하면 벌써부터 그거는 욕심인데, 그 욕심이 있으면 그 다음에는 죄를 짓게 돼 있어요. 온갖 악한 행위. 그래서 항상 마음을 지키라 그랬죠. 마음을 지켜라. 우리 마음속에 욕심이 있으면 안 되고, 시기하는 마음, 악독한 마음, 다투려고 하는 마음, 그런 마음이 있으면은 악령적인 거예요. 마귀에게 속한 거. 그 다음에 거짓말하면 안 되고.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그것 때문에 시기와 다툼이 있고 악한, 온갖 악한 행위들이 또 혼란이 거기서부터 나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성도가 위에서 오는 지혜를 소유해야 되겠는데, 위에서 오는 지혜의 속성은 무엇인가? 자, 십칠 절.
십칠 절. 그러나 위에서 오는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으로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백과 위선이 없다.
네, 위에서 오는 지혜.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성령의 주장과 인도를 따라가는 거예요. 아주 간단해요. 위에서 오는 지혜를 소유하는 방법은 성령의 주장과 인도를 따라가는 거예요. 자기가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자기가 하려고 하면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악령과 같은 것인데, 성령의 주장과 인도를 따라가면 그 다음에는 자기가 없어져요. 욕심이 없어집니다. 관심은 온통 하나님의 나라예요. 관심은 온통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하나님께 속한 게 분명합니다. 성령의 주장과 인도를 따라가면 시기가 없어요. 다른 사람 잘 되는 거 기뻐합니다. 이거 얼마나 좋아요. 우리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 중에서 그 가정이 좋은 일이 있으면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또 자녀가 잘 되면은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성령의 인도와 주장 잘 받는 성도예요. 다른 사람 시기하면 벌써 그거는 위에서 오는 지혜 소유하지 못한 거예요. 시기하면 안 돼, 시기. 다른 사람 잘 되기를 바라야지 왜 다른 사람 안 되기를 바래. 축복하는 사람이 돼, 축복. 그래서 우리 교육자들은 참 행복해요. 어디 가서든지 우리는 잘 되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심방 가서도 그 가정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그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고, 또 사무실에 찾아오면 또 위해서 기도하고, 전부 다 잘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니까 마음이 편안해요. 그렇게 하세요. 다른 사람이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세요. 잘 되기를 위해서. 다른 사람이 나보다 조금 더 대우를 받는 것 같아갖고 시기하면 안 돼요.
시기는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다른 사람한테 조금 더 잘해주면 어때요? 그거 가지고 그렇게 또 마음이 꽁해가지고 저 사람 더 잘해주나. 그게 바로 시기예요. 다른 게 시기가 아니에요. 저는 제일 한심한 사람이 그거 몇 푼 가지고 따지는 사람들. 아, 그거 좀, 그거 양보할 수 있고 자기가 좀 다른 사람보다 손해보면 좀 어때요? 그거 뭐 얼마 가지고 그렇게 막 아웅다웅거리는지 알 수가 없어요. 좀 넉넉한, 여기 뒤에 나오죠. 관용. 좀 넉넉하게 서요. 넉넉하게. 몇 푼 가지고 그렇게 아웅다웅하지 말고. 좀 자기가 조금 다른 사람보다 좀 덜 받으면 어떻고, 좀 손해보면 어떻고, 그걸 어떻게 다른 사람보다 더 나아지려고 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좀 이렇게 다른 사람이 나보다 좀 더 대우받고, 좀 더 받으면 어떻고, 좀 더 잘해주면 어때요? 자기도 잘해주면 되는 거지. 그게 다 시기예요. 우리 교회 생활에서는 시기와 그러한 다툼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주장과 인도를 잘 받아나가면 그 다음에는 성결합니다. 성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성결한 생활을 해야 돼요. 우리 찬송에도 있죠. 너 성결키 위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늘 기도하며. 제가 그 찬송이 참 좋아요. 그래서 우리 새벽 예배할 때 자주 제가 그 선정하는 찬송이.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그 몇 장이죠? 진 목사님? 이백십이 장. 예. 거기 가사 보면은 어떻게 성결하는 거 잘 나와 있죠? 이백십이 장에. 너 성결키 위해 뭐예요? 늘 기도하며. 기도해야 돼요. 그 다음에 늘 성경 보고, 그 다음에 형제들과 함께 사귀면서, 그 다음에 일하기 전마다 기도하라. 저는 이 찬송 참 좋아요. 아, 이렇게 해야지 성결하구나. 그 다음에 이 절 너무 좋아요. 내 머리 숙여 은밀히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 다음에 주 닮아가면 널 보는 이마다 주 예수님 생각난다. 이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저는 가사 하나하나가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주 따라가면 아무리 다급한 일이 생겨도 당황하지 않는다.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누구만 믿고? 주님만 믿고 따라간다. 이게 바로 성결 생활이에요. 그 다음에 늘 주님 안에서 안심하고 또 하나님께 다 맡기고, 이거 사절이 얼마나 좋아요. 주께 다 맡겨라. 그 다음에 주 섬겨 살면 하늘 나라 가서 더 잘 섬기라.
성결하는 방법 알았어요? 찬송가 이백십이 장 즐겨 이렇게 찬송하면 거기 다 나와 있어요. 위에서 오는 지혜를 소유한 성도는 성결합니다. 그 다음에는 화평하는 거예요. 화평. 다투지 말아요. 다투지 말라고. 왜 다툴 생각을 해요? 관용하고, 그 다음 양순하고, 표독스러운 사람 되면 안 돼. 표독스러운. 싸우려고 하는 그 사람만 나타나면 벌써 분위기가 싸해지는 거예요. 저 싸움꾼 나타났다. 저거만 없으면 화평할 텐데. 이런 사람 되면 그건 벌써 실패한 인생이에요. 그 사람이 나, 나타나면 아이고 분위기가 더 좋아지고, 좋았던 분위기 나쁘게 하는 사람 되면 안 돼요. 아우, 저 사람만 나타나면 분위기가 싸해진다. 그게 얼마나 실패한 인생이에요. 그 다음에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해야 돼요. 긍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으니까 우리도 긍휼을 베풀어야 돼요. 긍휼. 불쌍히 여긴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열매가 가득해야 돼요? 선한 열매. 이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 선한 열매. 그 다음에 편벽과 위선이 없다. 편가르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편가르기. 자기 편이 어딨어? 자기 편이. 우리 다 하나님 편이 돼야지. 가까운 사람끼리만 끼리끼리. 당파 짓는 거. 그거 아주 악한 행위입니다. 바울파가 있고 아볼로파가 있고 게바파가 있고. 이게 고린도 교회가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창광교회는 그런 파 있으면 안 돼요. 다 흩어져요. 다 흩어지라고요. 그게 바로 세력화되는 거예요. 학연, 지연, 혈연 거기 얽매이지 말고 가까운 사람만 똘똘 뭉치고 그러지 말고 다 다른 사람들에게 잘해주고, 우리가 일 교구, 이 교구, 삼 교구 또 구역으로 나눈 것은 편의상 나눈 거예요. 편의상. 딱 자기 그것만 움켜쥐고 이 사람들만 어떻게 해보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건 하나님 앞에 바로 하는 게 아니에요. 다 우리는 같은 그러한 형제 자매가 돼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편가르기 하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편가르기 하는 그런 행동을 했다면 이제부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게 제일 악한 행위예요. 편가르기. 옛날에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거냐면, 우리 옛날에 어렸을 때 편가르기 다 했잖아요. 어렸을 때. 했죠? 땅 따먹기 하려면은 너 우리 편, 너 너희 편. 고무줄 할 때 우리 편, 너희 편. 그건 어린아이 같이 좀 초보적인 사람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편 될 사람 여기 붙어라. 이렇게 가서 이렇게. 지금도 그렇게 하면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초보적인.
어느 목사님 더 좋아 그런 거 하지 말란 말이에요. 어느 목사님 더 좋아하는 게 어디 있어요. 하나님 교역자 다 똑같이 잘 대해주고 똑같이 그렇게 해야지. 나는 어느 목사님이 더 뒤에서 어느 목사님 더 좋더라. 저 목사님 싫어. 난 어느 목사님 심방 왔으면 좋겠다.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을 다 똑같이 잘 존경하고 잘 대접하고, 난 어느 구역에 갔으면 좋겠다. 저 전도사님 너무 싫어. 이 전도사님이 좋아. 그게 얼마나 그 잘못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구역 좀 바꿔달라고 그러고. 그게 무슨 일이에요 도대체. 자, 그런데 그거는 교인편에서 그런 거고, 또 우리 교역자나 또 우리 전도사님, 우리 입장에서는 또 회개해야 돼요. 그런 얘기 들었다는 자체가 벌써 바로 하지 못한 증거입니다. 왜 바꿔달라 그럴까? 자기가 잘못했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교인들은 그런 생각 갖지 말고 다 잘해드리고, 또 교역자나 또 전도사님들은 왜 그런 얘기를 들을까? 내가 분명히 편가르기 했구나. 누구를 더 잘했고 누구를 못했구나. 그래서 회개, 회개하고 또 그런 얘기 듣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래야 교회가 질서가 있고 파당이 생기지 않고 사랑 안에서 잘 됩니다. 잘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십팔 절.
십팔 절 의의 열매는 화평하게 하는 자들이 화평으로 씨를 뿌려 거두는 것이다.
네, 아까 그 마귀에 속한 거, 또 위에서 오지 않는 지혜는 시기와 다툼인데, 위에서 오는 지혜를 소유하면 화평하게 하는 자들이 되는 거예요. 화평하게 하는 자. 화평케 하는 자들이 영어로 뭐예요? 피스메이커. 이제 영어 잘하세요. 화평케 하는 자가 영어로 뭐예요? 피스메이커. 화평하게 하는 자. 화평을 깨는 자들은 피스 브레이커. 화평 깨는 사람 되지 말란 말이에요. 화평한데 그걸 깨면 안 돼요. 불목하는 것을 화목하게 만들어야지. 무슨 얘기냐면 이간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간. 이간하는 자들, 그 화평을 깨는 자들입니다. 항상 우리는 불목하고 좋지 않은 것을 화목하게 하고 화평하게 하는 자들이 돼야 돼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구 절 화평케 하는 자들은 복되다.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기 때문이다.
화평케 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화평케 하는 자들. 이간하는 자들은 마귀에게 속한 거예요. 이간, 이간질하면 안 돼요. 제일 나쁜 사람이 이간질하는 사람.
화평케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의의 열매를 맺어야 되겠는데, 의의 열매는 누가 맺냐면 화평케 하는 자들이 맺는 거예요. 화평케 하는 자들. 화평으로 씨를 뿌려 거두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의의 열매. 그게 의의 세계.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는 모든 이들과 더불어 화평과 거룩함을 추구하여라. 모든 이들이 들어가죠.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님을 보지 못할 것이다. 화평과 거룩함을 추구해야 돼요. 근데 모든 이에게 하라는 게 모든 이. 자기 몇몇하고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모든 이들과. 그래서 우리가 편가르기 하면 안 됩니다. 이 시간 이후로는. 이간에서도 안 돼요. 항상 우리는 화평케 하는 자들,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다. 피스메이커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헤어지면 보고 싶은 사람이 돼야 돼. 헤어지면 보고 싶은 사람. 성도 여러분, 헤어지면 또 보고 싶은 사람 있죠? 그런 사람이 되십시오. 그런 사람. 저 사람이 빠지니까 이제부터 우리 좀 분위기 좋아졌구나. 이렇게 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돼요. 그 사람이 나타나니까 분위기가 좋아졌구나. 이렇게 돼야 돼요. 우리는 의의 열매를 많이 거둬야 돼요. 의의 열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의 열매를 많이 거두려면 화평케 하는 자가 돼야 돼요. 화평케 하는 자. 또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은 모든 이들과 더불어 화평하고 거룩한 것, 성결하고 정결하고 구별된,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교회로 세워져 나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되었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화목케 됨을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화평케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지나온 날을 생각해 볼 때에 바로 하지 못한 거 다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화평케 하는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세력을 구축하지 않게 하시고, 자기 사람남을 만들려고 하지 말게 하시고, 우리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인 것을 알고 모든 이들과 더불어 화평과 거룩함을 추구하라 했사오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위해서 기도해주고 축복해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가 위에서부터 오는 지혜를 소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지혜와 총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또 말씀을 통해서 잘 분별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